네, 어서 오십시오. 우리 강유석 배우님. 역시 정면 바라보시고 가벼운 손인사부터 시작합니다. 네, 정면 보시고 가벼운 손인사로. 네, 전작에서 아주 큰 사랑을 또 받았기에 이번 서초동에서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죠. 자, 정면 보시면서 또 예, 우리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볼하트 한번, 예, 감사합니다. 아우, 양쪽 볼하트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네, 돈만 추구하는 대표 변호사 밑에서 삼라만상 의뢰인을 만나 다사다난한 일생을 보내는 올라운더형 변호사입니다. 아, 예, 주머니에 손 하나 또 딱 넣어줘야지 변호사 느낌도 물씬 나고요. 예. 자, 오른편에 계시는 우리 기자님께도 귀여운 볼하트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자, 감사합니다. 우리 강유석 배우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서초동에서 조창원 역을 맡은 강유석입니다. 좋은 감독님과 좋은 배우들과 즐겁게 촬영한 서초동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는 최근에 다른 전문직인 의사를 했었는데 거기서 했던 역할과 좀 차이점이라면 거기서는 전공이 1년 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미성숙하고 조금 성장해 나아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면 여기서는 그래도 조금 사회 중년생의 모습인 어느 정도 사회 생활을 해보고 이 일을 하고 있는 변호사로서의 직업의식이 있는 그 정도의 어느 정도 이 생활을 겪은 그 차이가 있지 않나라는 걸 가지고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이렇게 전문직 역할을 많이 하는 이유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저도 참 신기한데요. 제가 되게 건실한 이미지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 저 전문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예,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이거는 이제 스스로 생각했다라기보다는 주변에서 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느끼기에는 저희 드라마가 평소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여줬던 변호사나 법정 씬들이 되게 극적인 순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희 드라마는 정말 일상적인 서초동의 일상을 보여주다 보니까 저희 법정 씬들은 그 다른 여느 드라마와는 좀 더 약간 법정 씬들이 그렇게 막
네. 막 딱딱하고 천편일률적이고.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그렇게 막 저렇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 않구나.
예.
네.
단어가 <laughs> 생각이 안 나. 극적이지 않고 좀 더 이렇게 내추럴한 그런 모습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저희 그래서 좀 더 이 서초동에 사는 변호사들도 그냥 되게 가까이 있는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무엇보다도 저희 드라마의 그 강유석의 기세가 요즘 무섭기 때문에 강유석이 있어서 참 즐겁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찍었고.
폭삭까지 포함해서 이제 올해 굉장히 아까 말씀대로 기세가 좋으신데 과연 본인의 기세로 이번 작품마저 또 성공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은지 본인의 기세가 좋으신 우리 유석 씨께 한번 작품에 대한 전망을 본인이 얼만큼 지분을 가질 수 있을까?
굉장히 목이 탔는데요. 예.
예.
아, 제 뭐 <laughs> 기세보다 예, 훌륭한 여기 배우와 감독님 덕분에 아마 전망이 좋지 않을까. 성구안을 가지고 있는 종석이 형과 그 너무 훌륭한 배우들이 옆에 있기 때문에 제 기세의 지분은 한 1% 정도 되고 나머지 99%는 저희 나머지 배우들과 감독님이 채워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이거 제작 발표의 용인 것 같아서요. 예.
맞아요. 좀 솔직한 심정을 얘기해 주세요.
조금 배제하고 예, 한번 얘기해볼 지금.
기세로 밀고 나가주세요.
그냥 기세로 밀고 저기 크레딧 순서는 제가 1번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종석이 형이 두 번째로 하고, 예.
그래.
제가 이름 바꿔주세요 순서.
기꺼이 양보할게.
예.
<laughs> 아유, 아유, 이게 기세가 정말 좋으네요. 예, 어떤 이야기를 해도 타율이 이렇게 좋네요.
아, 매서워, 매서워.
예.
네, 저희 드라마 친근하게 여러분 곁에 다가갔으면 좋겠고 저희 드라마가 끝날 때쯤에는 저희 5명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얘네가 어떻게 지금 서초동에서 살고 있을지 궁금해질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뭔가.